안녕하세요. 루디아의 김 사장입니다. 각목이지만 항상 미싱할 때는 그냥 요거 하나 그냥 초보들만 들으세요. 무조건 미싱할 때는 겉감, 겉감, 겉감 마주보게 미싱을 한다. 다시 따라해 볼게요. 겉감, 겉감 마주보면서 미싱을 한다. 아까 이거 가봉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어, 바깥쪽으로 나와야지 내가 기본선 어디로 가봉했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거를 저희가 겉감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리고 이게 원단이 안감 겉감 구분이 잘 안 가요. 이게 거의 안 가거든요. 그래서 헷갈리니까 이것도 겉감이라고 내가 이제 표시를 해놨어요. 이게 나중에 더 덜 헷갈리니까 겉감은 겉감이라고 이제 가봉할 때 겉감, 제가 선 표시한 거가 밖으로 나오고 반대편에 있던 여기도 겉감, 겉감이라고 이렇게 겉이라고 적어놨어요. 자, 앞판부터 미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했죠. 겉감, 겉감 마주보게. 자, 겉감, 겉감 마주보게. 요크부터 먼저 박을게요. 아, 그리고 저는 재단사, 재단하면서 사업하는 사람이지 미싱 하시, 하는 사람이 아니라, 미싱 기술자가 아니라서 미싱을 잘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이게 어떤 길로 간다, 그 정도만 제 이 미싱에서 봐주시기 바래요.
자, 이거로 고무까지 다 넣어서 대략적인 아웃라인 나오는 일 차 가봉 할 수 있는 옷을 만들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